안녕하십니까. 한국약선요리협회 회장 양승입니다. 벌써 여름 절기가 돌아왔습니다. 입하는 여름에 들어선다는 그런 의미죠. 보리가 익을 무렵 서늘한 날씨라는 뜻으로 맹량, 맥추라고도 하고 또 그 초여름이라는 뜻으로 맹아, 초하라고도 부릅니다. 양력으로 오월 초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오월 초는 행사도 많습니다. 어린이날도 들어있고 어버이날도 들어있고 뭐 여러가지 또 학교에서 이렇게 운동회도 하고 그런데 그만큼 이 시기가 날씨가 좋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만 이제 농촌에서는 날씨가 좋기 때문에 밭작물들 뭐 이렇게 전부 다 심어야 되고 또 이 벼 농사 짓기 위해서 모짜리 만들어야 되고 이 정신없이 바쁜 또 그런 시기이기도 하죠. 그러면은 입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하는 이 곡우하고 소만 사이에 들어있는 그런 절기죠. 이 시기가 되면 이제 밭에서는 보리가 펴고 산과 들에는 찔레꽃이나 아카시아꽃, 이팝나무꽃들이 이제 활짝 피는 시기입니다. 또 농작물이 잘 자라기 때문에 이제 밭에 심을 그 농작물을 이제 심기도 하고 또 이제 그 모내기 준비에 정신이 없는 그런 시기이기도 하죠. 예전에는 또 그 입하가 되면은 중농제를 지냈다고 합니다. 이 경칩 지나고 선농제 지낸다 그랬죠. 선농제, 중농제, 후농제 이렇게 세 번 이 농촌에서는 이 제사를 지냈는데, 중농은 주나라 때 종자받는 법을 가르쳐준 후직이라는 그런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농사를 처음 가르쳤다는 신농씨와 함께 그 농사의 성인으로 불리는데, 우리나라는 신라시대 때 이 풍년을 기원하면서 입하 뒤에 오는 해일에 이 신농씨하고 후직씨에게 제사를 지냈다고 합니다. 이때 지내는 제사를 중농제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하죠. 입하가 되면은 그 농촌에서 이렇게 풍경을 보면은 여름철을 알리는 청개구리가 울고 또 참외꽃이 이렇게 막 피어나고 또 땅속에 숨어있던 지렁이가 올라오고 모판에서는 벼가 이렇게 자라고 밭에서는 보리 이삭들이 이제 펴기 시작하죠. 또 남쪽 지방에서는 양파 수확이 또 한창입니다. 또 이 들깨도 심고 고추 모종 나무도 이렇게 심고 또 마늘종을 뽑는 그런 일도 하고 굉장히 농사일로 바쁘죠. 입하가 되면은 냉해 피해는 이제 없지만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기 때문에 여러가지 병충해로부터 또 농작물을 보호해야 되고 또 잡초가 굉장히 잘 자라죠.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 잡초도 뽑아야 됩니다. 또 이 무렵에 보면은 그 머위대가 이 굉장히 쑥쑥 자라죠. 이 나대지나 들에 쑥과 망초대도 무성한 그런 시기입니다.
입하와 관련된 속담에 입하바람에 씨나락 몰린다 라는 속담이 있는데, 이 속담은 입하에 바람이 불게 되면은 못자리에 뿌려놓은 벽시가 한쪽으로 이렇게 몰리게 돼서 이 좋지 않는데, 이 바람의 피해를 입기 전에 못자리에 물을 빼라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또 입하물에 썰을 싣고 나온다라는 속담도 있는데, 이 속담은 입하 무렵에 모내기를 시작하기 때문에 농가에서는 썰애를 가지고 논으로 나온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입하절기를 삼으로 나눠서 초후에는 청개구리가 울고 중후에는 지렁이가 땅에서 나오며 마루에는 참외가 나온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또 이, 이 시기에 그 뭐 점을 치는 그런 방법도 있는데, 이 쌀밥과 거의 모양이 비슷한 그 이팝나무가 활짝 펴면은 농사가 풍년이 들고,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흉년이 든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제비가 집을 거칠게 지으면은 풍년이 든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 이것은 이제 제비가 물어오는 그 토양에 수분이 많으면은 이게 흙이 거칠어질 수밖에 없겠죠. 이 거친 흙으로 집을 지었을 때는 그해 물이 충분하다는 그런 뜻이기 때문에 봄철에 물이 충분하면은 그해 농사는 잘 된다라는 의미로 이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중국의 입하 풍속을 보겠습니다. 입하가 되면은 이 어린이들 더위를 타지 말라고 계란을 천주머니에 싸가지고 목에다 걸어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목에다 계란을 걸어주면은 어린이들은 자기들끼리 이렇게 모여서 계란 싸움을 하면서 노는데, 계란 그 뼈조간 부분은 뼈조간 부분 쪽으로, 또 동그란 쪽은 동그란 쪽으로 해서 서로 부딪혀서 깨지는 쪽이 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남쪽 지방에서는 칭인이라는 놀이가 있는데, 입하가 되면은 입하 음식을 먹고 나서 어른들이 큰 저울을 이렇게 양쪽에서 이 걸어서 잡고 이 바구니에다가 어린이를 이렇게 담아 가지고 체중을 재는데, 체중을 재면은 여름 더위에도 체중이 줄어들지 않는다는 그런 그 믿음으로 이런 놀이를 한다고 합니다. 입하 때 많이 먹는 음식 풍속을 보겠습니다. 입하 절식으로 쑥을 이용한 그런 요리들이 많았는데, 이 대표적인 게 이제 쑥버무리죠. 이 어린 쑥을 맵쌀가루하고 섞어가지고 시루에 찐 건데, 이거 외에도 뭐 쑥전이나 쑥떡을 많이 만들어 먹었죠. 이 쑥은 좀 성질이 따뜻하면서 몸의 저항력을 좀 높여주고 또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되고, 특히 여성들의 생리통이나 생리불순에 좋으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효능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가장 적당한 그런 이 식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기가 되면은 진장을 담갔다고 하는데요. 주로 절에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일반 장과는 달리 메주를 십이월에 써가지고 오월 초순, 즉 입하 때 이렇게 담가서 구십 일이 되는 날 이 간장을 뜨는 점이 이제 그 일반 장하고 다르다고 합니다. 이 진장 맛은 절 메주에 따라서 이제 좀 다르기도 했는데, 이 나라에서는 또 고종 때까지는 이 창의문 밖에 절 메주 전문가에게 이렇게 추수절에 이 콩을 주어서 이 메주를 쓰게 하는데, 콩 한 섬을 주고 다섯 말만 받고 나머지는 보수로 이 줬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그 냉장고가 없었기 때문에 음식 보관하는 게 무척 힘들었죠. 예, 또 이때부터 이제 날씨가 굉장히 더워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음식이 쉽게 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아찌를 많이 담아 먹었다고 합니다. 특히 이 시기에 많이 나는 양파나 마늘종을 이용한 장아찌를 많이 담았고, 또 가죽나물이나 머위대 등을 이용해서 이렇게 장아찌를 담아서 여름 내내 반찬으로 먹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차가 나오는 그런 지방에서는 곡우 전에 따는 차를 우전차라 그런다 그랬죠. 그리고 이제 입하가 되면서 또 수확한 차는 두물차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그 우리나라 차의 성인이죠. 초의선사는 우리나라 차는 입하 전후에 따는 차가 가장 좋다고 했다고 합니다. 이 우전차는 너무 연하고 두물차인 세작이 차의 향과 맛이 더 진하고 좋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했다고 하는데, 이제 이것은 개인의 어떤 취향에 따라 다르겠죠. 이 우전차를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더 차맛이 강한 뭐 두물차가 좋다고 이렇게 여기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중국의 입하 음식 풍속도 보겠습니다. 이 입하 시기는 그 앵두가 익어가고 죽순이 올라오고 산과 들에서 그 새로 나온 야채들이 많아서 이 먹을 것이 좀 풍성한 그런 계절로 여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삶은 계란을 먹으면 심장이 튼튼해지고 정신이 맑아지고, 이 죽순을 먹으면 다리가 튼튼해지고 완두콩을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고 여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두콩을 넣어서 이 찹쌀밥을 지어 먹기도 하고, 또 삶은 계란이나 죽순을 넣은 그런 요리들을 많이 만들어 먹었다고 합니다. 일부 지방에서는 그 삭힌 두부를 먹는 그런 풍습도 있고, 또 어떤 지방에서는 쌀에 녹두, 황두, 흑두, 적두, 청두, 즉 오색 나는 그 콩 종류를 넣어 가지고 오색밥을 해서 먹었는데, 이 밥을 입하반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이 절강성에 있는 신창 지역에서는 입하일에 찹쌀에 가물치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이 흑백색으로 보이는 화반을 만들어 먹기도 했고, 조기나 절인 계란, 누에콩, 앵두꽃, 청매를 넣고 빨갛게 이렇게 볶아 먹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안휘성 남릉 지역에서 농민들은 그 입하일에 밀로 만든 병을 가지고 이 밭고랑으로 가서 이 고사를 지내고 지나가는 사람들과 함께 나눠 먹었는데 이것을 창앙병이라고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남경에서는 입하일에 문지방에서 완두콩으로 만든 떡을 먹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풍습은 앞으로 일을 열심히 하겠다는 다짐이라고 합니다. 또 그 절강성 정해지방에서는 입하일이 되면은 계란이나 오리알을 껍질째 삶아 가지고 먹는 그런 풍습이 있는데, 이것은 껍질처럼 단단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기원하는 그런 뜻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입하에는 여러 지방에서 먹는 신풍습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 신풍습은 각 지방마다 조금씩 다른데, 예를 들면은 무속지방 같은 경우는 입하에 먹는 삼선은 이 분지삼선으로 잠두, 현채, 오이를 먹고, 나무삼선으로는 앵두비파, 살구를 먹었고, 또 물삼선으로는 바닥고동, 복어, 붕어를 먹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또 그 강소성에서는 입하삼신으로 막 익은 앵두하고 청매, 이 보리를 먹었고, 온주지방 같은 경우는 백합, 춘순, 청매를 먹었다고 합니다. 입하절기에 알맞는 양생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입하는 봄에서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죠. 이 여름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여름의 주 장기인 심장에 이 중점을 둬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 심장은 군주기관이라 그러죠. 군주기관이라는 것은 이제 인체를 주재하는 그런 기관인데 임금의 역할이죠. 이 정신이 머물러 있고 사회활동하면서 혈액을 운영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이 오장의 어떤 생리작용이나 현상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계획이니까 그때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사람은 절기하고 이렇게 서로 교류를 할 때 날씨 변화에 이렇게 잘 순응해야 되죠. 그게 잘 적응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입하에는 이 심장을 자양하고 보호하는 쪽에 중점을 둬야 됩니다. 심장은 이 여름이 되면은 굉장히 그 왕성해지죠. 여름에 주 기운이 서죠. 더위. 더위의 기운이 왕성하기 때문에 심장의 기운이 왕성해지면서 이 심장의 기운과 잘 통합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이 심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이 잘 움직이면서도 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게 중요하죠.
만약에 너무 기뻐하면은 심장이 상한다 그러죠. 우리 그게 이제 이 정서적인 게 있었잖아요. 오행에서 너무 기뻐하면 심장이 상하고, 화를 내면 간이 상하고, 또 너무 슬퍼하면 폐가 상하고, 또 생각을 너무 많이 하면 비장 소화기가 상하고, 놀래고 자주 그러면은 신장이 상한다 그랬죠. 거기서 이제 나온 건데, 너무 기쁜 일만 있으면 좋을 것 같지만은 이 심장에 양기가 손상되기 쉽다. 그리고 또 화를 내면은 간 기운이 뭉쳐서 간의 소설 기능에 영향을 미치는데, 물론 간이 나빠지지만은 간이 나빠짐으로 해서 이 목생화, 즉 심장을 도와주지 못하다 보니까 심장까지 결국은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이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나 겨울이 되면서 이 심장의 질병을 얻기 쉬워지는데, 이건 여름에 이 간 기운이 뭉쳐서 나타나는 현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마음의 어떤 다스림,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 노인들은 이제 기혈이 어체돼서 기혈이 뭉쳐서 심장병이 또 발병하기 쉬우니까 이 시기에는 또 주의해야 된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입하가 되면은 그 자연 만물의 성장 속도가 굉장히 이 빨라진다 그랬죠. 이 그래서 이제 밭작물도 입하 시기에 많이 심는다 그랬잖아요. 이 그런데 인체도 다르지 않습니다. 인체도 이제 성장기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 즉 성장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 시기에 굉장히 그 성장이 빨라지는 그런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의식적으로 이 한두 번씩 이렇게 밖에 나가서 태양을 이렇게 좀 쪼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또 칼슘이나 비타민, 어떤 이런 영양소들을 자꾸 보충해줘서 건장한 체격으로 잘 자랄 수 있도록 해줘야 되겠죠. 근데 이제 만약에 햇볕 쏘인다 해서 너무 강한 이 시간에 이렇게 나가서 쏘이게 되면 기미나 주근깨, 뭐 잡티 이런 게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 당연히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이, 이 입하가 되면서 신진대사가 왕성해지기 때문에 양기의 소모가 또 많아지죠. 그래서 이 여름에는 양기를 좀 보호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이 더위를 이겨내려면은 이 양기를 좀 보호해야 되니까, 양기를 보호하려면은 체력을 좀 단련해야 되고, 또 최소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정도 이 산책을 해주는 게 좋죠. 물론 이제 나이나 어떤 체격이나 건강 상황을 고려해서 알맞은 어떤 시간과 운동의 강도는 정해야 되겠습니다.
입하의 음식 양생을 보겠습니다. 음식 양생은 이 다른 말로 하면은 약선이 되죠. 입하 시기는 봄과 여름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아주 많이 덥지는 않습니다. 물론 기온은 이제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는 하죠. 예, 그렇지만은 아직까지는 많이 덥지는 않기 때문에 이렇게 찬 음식을 이렇게 즐겨 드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까지는 좀 따뜻한 음식을 드시는 분도 계시죠. 근데 만약에 따뜻한 음식을 많이 드시면은 기가 소모되고 진액이 상하기가 쉽고, 또 찬 음식만 너무 많이 드시면은 비위의 양기가 손상돼서 소화기계통이 망가지기 쉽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시기에는 이 체질에 맞는 어떤 그런 그 음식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열성 체질이라 그러면은 찬 음식도 괜찮고, 만약에 내가 한성 체질, 몸이 좀 추위를 많이 타고 소화계통이 약하다 그러면은 이 꼭 따뜻한 음식을 의식적으로 이렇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 이 시기에는 이제 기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식품 위생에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시기에 알맞은 약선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체질이나 환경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이 전체적으로 약선 공부를 하셔서 이 선택을 하셔야 되고, 여기 나와 있는 것은 이제 참고로 하나 정도 이렇게 내놓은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기에 많이 나오는 계절 음식을 응용하는 게 가장 건강에 좋고 좋은 약선이 되죠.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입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입하는 이제 여름절기라 그랬죠. 여름에 막 들어서서 아직까지는 뭐 많이 덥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여름의 시작인 만큼 여러분들 그 여름 더위를 이기기 위해서 미리미리 지금 체력 보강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예, 체력 보강 하시고 건강한 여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